안녕하세요. 저희는 스마트시티 우리나라 도시의 미래에 대해 발표할 대익이와 우동팀의 황대익입니다.
김동우.
먼저 저희가 탐구하게 된 탐구 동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스마트시티가 확장된다는 그러한 뉴스를 본 뒤 스마트시티 유치 지역과 유치 예정 지역에 대한 특징들을 알아보고 탐구하고 싶어서 이렇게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탐구 방법은 온라인 설문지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였고, 성인과 학생 대상으로 131명을 대상으로 하였고, 그리고 7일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스마트시티 인식조사에 대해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스마트시티를 들어본 적이 있냐는 응답 결과에는 51.4%로 과반수 이상 나타났고, 향후 스마트시티에 살고 싶은 의향이 있다는 결과에는 81.7%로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스마트시티에 대한 정의, 그리고 법률, 관련 사례 등을 모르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는 모두 80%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로 저희는 스마트시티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가 더욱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나라 스마트시티 시범도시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스마트시티 같은 경우 거점형과 강소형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거점형 스마트시티 같은 경우 우리나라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마트시티를 조성하는 사업이고, 강소형 같은 경우는 도시의 소멸과 기후위기 등을 막기 위해서 스마트시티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그러한 예시로는 여기 나와 있다시피 거점형은 광주, 창원, 울산 등이 있고요. 강소형 같은 경우는 평택, 태안, 목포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스마트시티 위치를 살펴보자면 경상남도, 전라남도, 충청남도는 세 가지씩 스마트시티가 분포되어 있고, 강원도는 1개, 경기도는 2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마트시티가 위치한 지역의 특징입니다. 먼저 인구 변화율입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광역시 4곳, 시 5곳, 군 3곳이 있는데 7곳은 이렇게 인구가 감소하고 5곳은 인구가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본다면은 스마트시티 유치 지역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인구 변화율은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각 지역의 스마트시티에서 지역청까지의 거리입니다. 이렇게 이 그래프를 보시다 보면 알 수 있듯이 12곳 중 8곳은 10km 이하이고 4곳은 10km 이상인데요. 이 4곳 같은 경우에는 지역 자체의 크기가 원래부터 크거나 도시의 끝과 끝 사이 거리가 굉장히 긴 경우입니다. 지역청까지 거리가 가까울수록 도시 지역 인프라를 쉽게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시민의 삶의 질을 더욱더 쉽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본다면은 이 스마트시티에서 지역청까지 거리가 가까울수록 스마트시티가 유치될 확률이 더욱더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RDP입니다. 먼저 이 GRDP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RDP란 일정 기간 동안 일정 지역 내에서 생산된 최종 생산물의 경제적 가치의 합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다 보면은 GRDP가 굉장히 큰 지역과 굉장히 작은 지역 두 가지를 분류됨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를 분석해 보았을 때 스마트시티 유치 목적은 1. 원래부터 높은 경제 규모를 보이고 있는 도시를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 2. 낮은 경제 규모를 되살리기 위해 두 가지를 분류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스마트시티에 대한 장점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적인 자원관리, 교통체계 개선, 생활의 편의성 증대, 지능적인 보안 시스템, 경제적인 발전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하자면 스마트시티 같은 경우 실시간 모니터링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자원의 사용량을 최적화할 수 있고, 그리고 스마트시티에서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교통 혼잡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홈 시스템을 통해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며 CCTV 네트워크 등을 통해서 도시 안전성을 높일 수 있고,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를 통해 일자리 창출과 산업 창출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스마트시티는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더욱더 발전하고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저희가 이번 조사를 통해서 추측할 수 있는 스마트시티 유치 선정 기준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입니다. 1. 원래부터 높은 경제 규모를 보이고 있는 도시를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 2. 낮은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도시를 되살리기 위해. 3. 스마트시티를 건설함으로써 교통시설 및 편의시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세 가지로 분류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2030년까지 세계 스마트시티의 경제적 규모는 총 6조 달러에 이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우리나라 또한 2025년까지 전국 64곳에 스마트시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이 위의 통계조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많은 사람들은 스마트시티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는 스마트시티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홍보할 필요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대기와 오등팀의 김동우, 감사합니다.
황대익이었습니다.